그날 사고는 너무도 갑작스러웠습니다. 점점 늘어나는 의료진, 그리고 심장 파열이 의심된다는 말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. 수술을 마치고 나오시던 손신아 교수님의 말씀이 너무 솔직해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.
위험성이 조금 다른 건 없어요. 수술이 되게 위험하다 얘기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선택의 문제인데, 그러니까 수술하고 그다음에 우리 갈비뼈 골절을 걷죠.
그날 밤 TICU 앞에서 밤을 새우며 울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.
이게 아니다. 그러면은 또 이렇게 박아 이렇게 박고 스크류를 박는 거라서 그래서 이 정도 된 플레이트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절개나 갈비뼈 고정술.
처음엔 진실만을 이야기해 주시는 교수님이 두렵기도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.
아이고야. 그래서 이 정도 절개를 해가지고 돌아가지고 이제 안 맞는 거 요거 다시 하자.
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알게 되었습니다. 그 진심 어린 솔직함이 저희 가족에게 가장 큰 위로였다는 걸요. TICU는 매 순간이 긴장의 연속인 정말 전투 같은 공간이었습니다. 의료진은 환자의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으려 하루 종일 움직이셨고, 간호사 선생님들은 매일 바뀌셔도 언제나 한결같은 따뜻함으로 저희 가족을 대해주셨습니다. 패혈증으로 두 번의 위기도 있었지만 이겨낼 수 있어요 라며 위로해 주신 말 한마디에 얼마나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. 아버지는 지금 69번째 생일을 무사히 넘기셨고 이제는 휠체어를 타고 움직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따뜻한 봄날에 정신없이 면회 가던 그 길에 우리 손신아 교수님과 TICU 팀이 활짝 웃는 사진이 걸려 있다면 아마 저도 그 사진을 보며 활짝 웃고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존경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힘내십시오.